안녕하세요. 오늘은 말린 어깨와 등펴기 운동 루틴을 가지고 왔습니다. 목과 어깨가 아파서 도수치료, 신경주사치료를 꾸준히 해도 효과가 없으신가요? 제가 한때 그랬습니다. 목과 어깨가 아프더니 나중에는 손발이 저리기까지 했어요. 그래서 도수치료를 계속 받았지만 효과는 잠시뿐이었죠. 보험이 있는데 치료 횟수 제한과 비용 부담이 커서 결국 스스로 운동을 찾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막막했어요. 유튜브에 영상을 찾아보니 목, 어깨, 등 운동을 따로 다루는 단편적인 내용이 많더라고요. 우리 몸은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데 단순히 목과 어깨만 고친다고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는 걸 알게 됐죠. 이 영상에서는 굽은 등을 펴고 어깨를 바로잡는 운동 루틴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더불어 탄탄한 복근을 만드는 방법도 소개할게요. 집에서 쉽게 할 수 있고 자리에서도 틈틈이 할 수 있는 방법들입니다. 저는 이 운동을 통해 많은 변화를 경험했어요. 오랜 시간 바른 자세로 앉아 있을 수 있게 됐고 몸선도 전보다 예뻐졌습니다. 자세가 바로 잡히니까 배가 들어가고 허리가 탄탄해졌어요. 물론 아직 완벽하진 않지만 평생 등 좀 펴라 라는 말을 듣고 자란 저에게는 놀라운 변화였습니다. 여러분도 꾸준히 따라 하시면 꼭 효과를 보실 겁니다. 자, 그럼 운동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혹시 목 디스크나 거북목이 목만의 문제라고 생각하셨나요? 사실 그렇지 않아요. 거북목이나 일자목은 round shoulder와 함께 오는 경우가 많고 round shoulder는 굽은 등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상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복근 운동이 매우 중요합니다. 복근이 탄탄해야 척추가 바르게 세워지고 등이 펴질 수 있기 때문이죠. 특히 현대인들은 오랜 시간 앉아서 생활하는 경우가 많아서 더욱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운동 루틴에는 복근 운동을 먼저 진행합니다. 첫 번째는 bicycle crunch이고 20회 총 3세트를 진행합니다. 먼저 바닥에 등을 대고 누워서 무릎을 굽혀 발을 엉덩이와 가깝게 당깁니다. 상체를 들어 복부를 수축하며 왼쪽으로 몸을 기울여 손끝으로 복사뼈를 터치합니다. 이때 턱은 몸쪽으로 당깁니다. 다시 시작 자세로 돌아가서 오른쪽도 동일하게 반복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복근 운동, 더블 크런치. 이것도 20회 총 3세트를 진행을 합니다. 바닥에 등을 대고 누워서 양손을 가볍게 머리 위에 둡니다. 양 다리를 90도 굽혀 들어 올리고 호흡을 내쉬면서 상체와 하체를 함께 들어 복부를 수축합니다. 천천히 시작 자세로 돌아오면서 반복해줍니다. 그리고 등 운동인 라텍스 밴드 풀다운 20회 총 3세트를 해줍니다. 밴드를 높은 곳에 걸어 양쪽 끝을 잡습니다. 허리를 곧게 펴고 복부에 힘을 준 상태에서 무릎을 꿇고 앉거나 서서 진행합니다. 팔꿈치를 끌어당기면서 어깨가 올라가지 않도록 주의하며 밴드를 당깁니다. 등이 수축될 때까지 당기고 천천히 원 위치로 돌아옵니다. 마지막으로 굽은 등 스트레칭을 하고 마무리를 해줍니다. 바닥에 무릎을 꿇고 엎드린 자세에서 상체와 팔을 앞으로 밀어줍니다. 엉덩이는 들린 상태를 유지하며 등과 어깨가 시원하게 늘어날 때까지 스트레칭 해줍니다. 3초에서 5초간 유지한 후 원위치합니다. 이렇게 메인 세트가 끝나고 나면 일상 속에서 간단한 운동법으로 복근 운동과 등 운동을 할 수 있어요. 틈틈이 위 메인 운동과 함께 해준다면 효과가 배가 되겠죠. 자, 먼저 복근 운동. 허리를 곧게 펴고 복부에 힘을 줍니다. 배가죽을 등에 붙인다는 느낌으로 30초간 유지합니다. 이 운동은 드로잉 운동이라고 하는데 제가 전에 만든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링크는 위에 올려두겠습니다. 그리고 등 운동. 어깨에 손을 올리고 크게 돌립니다. 손을 등 뒤에서 펴주고 날개뼈를 모은다는 느낌으로 집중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굽은 어깨 교정. 팔꿈치를 몸에 붙이고 양옆으로 벌렸다가 다시 모아주는 동작을 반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책상 위에 손을 올리고 머리를 팔 사이로 넣어 등을 쭉 늘려줍니다. 이런 운동과 함께 올바른 생활 습관을 들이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는 눈높이에 맞게 화면을 조정하고 중간중간 자리에 일어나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장시간 스마트폰 사용과 잘못된 자세는 목과 척추에 큰 부담을 줍니다.
작은 변화가 큰 개선을 만들 수 있으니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 오늘 영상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